저희는 다이나믹 메이즈에 왔어요. 이렇게 괴물의 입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. 지민이 뭐해?
탐험대원 여러분 환영합니다. 새로운 여정을 향해 출발!
이렇게 어려운데?
형아, 근데 궁뎅이밖에 안 나오는데.
이렇게 기어가야 돼요. <laughs>
<laughs> 형이 궁둥이밖에 안 나와요.
할 수 있지?
어? 이렇게 하는 거야?
큰일 났다. 우리 안 봤는데?
아, 이렇게 하는 건지 몰랐지. 너무 어려운데? 이거 몇 개 찾아야 돼?
실패. <laughs> 큰일 났다. 문 안 열리는 거 아니야?
아, 쉬워지네.
어.
땅땅, 땅땅.
아, 미안. 오.
안녕.
<laughs> 거울 미로 2단계.
아, 여기 막힌 길인데?
어? 막힌 거야?
어, 아닌데?
아니야. 무섭다.
아, 내가 이거 미로 필수 규칙 알거든? 오른손을 벽에 짚고 쭉 가면은 나갈 수밖에 없어.
여기 뚫렸어. <laughs> 거긴 또 막다른 길인데요. 응. 여기도
어, 이거 생각보다 어렵다.
무서워.
어머, 바닥 봐봐.
우와. 재밌다. 어. 엥.
어, 여기다, 여기.
<laughs>
응?
엥?
처음으로 돌아.
엥? <laughs> 다시 시작인데? 우리 오늘 못 나가는 거 아니야?
아, 저기 비상구 표시 따라가면 되나?
<laughs>
어? 어, 여기다.
맞아? 여기로 가서 아까 거기 또 나온 거 아니야?
그런가?
생각보다 어렵군.
여기도 비었고 여기도 비었고.
이쪽인 것 같아.
오!
어! 드디어 찾았다. 2단계 클리어. 공 던지기.
한다? 스타트?
아.
3, 2, 1, 스타트!
와.
이거 생각보다 공이 잘 안 날아가네.
오. 됐다. 나 성공. <laughs> 이거 우리가 내는 소리가 아닌데? 아까 나 그 아저씨가 내는 소리인 줄 알았는데. 꼬린! 고추 남기고 성공!
미션 성공! 다음 단계로 go! Go! Go!
하드를 선택한 김지민. 나도 데려가야지.
<laughs> 실패. 어머.
이거 어려워. 진짜 잘 안 돼.
생각보다 잘 안 되잖아.
그래, 어려워. 아. 이게 제일 재밌는데, 근데? <laughs> 옛날에 놀았던 놀이기구.
끝이야.
응. 아쉽다. 왜 신났어?
귀엽잖아.
근데 진짜 애기들 거 치고 해볼만 했어.
어른들 거라고 해도 늦었을 것 같아.
근데 기어가는 게 너무 많아서 조금 힘들었어.
애기들은 서서 갈 수 있으니까.
<laughs> 그러네. 인사동에 있답니다.
재밌는데 진짜.
이제 밥 먹으러 갈까?
첫 번째 음식. 닭껍질. 하나에 900원밖에 안 해요. 어때?
어? 약간 상상도 못한 맛이 나오는데?
진짜? 그냥 닭껍질 튀김 아니야? 두 번째 음식. 닭 목살구이랑 이거 이름 뭐였지?
토리야끼?
츠쿠네입니다. 이거는 닭껍질 튀김. 이거 새로 살구 맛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진짜 훅 갈 것 같은 느낌? 아, 맛있는데?
맛있습니까? 맛있어요.
양념이 맛있다.
좀 약간 내가 말한 게 뭔 소린지 알 것 같지 않아? 좀 색다르지 않아?
그냥 닭껍질 튀김인데? <laughs> 약간 간장 맛. 마지막으로 김치나베 우동입니다. 저희 벌써 소주 한 잔 다 마셔가지고 또 새로 시키려고요. 살구 맛이 진짜 맛있어요. 근데 여기 진짜 소주도 4,000원밖에 안 해가지고 진짜 싸요.
네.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<laughs> 말을 하는 게 처음인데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맛집을 평가하는데 여기는 5점 드리고 싶네요. 네? 5점 드리겠습니다.
약간 술술 들어가.
뭐야?
다시 해주세요. 뿌듯한 미옹씨. 혹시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선물. 짠! 1주년 선물로 지민이가 이런 걸 줬어요.
그게 뭐예요?
이게 뭐게요?
순금이다, 순금. Nope. 우리의 1년.
저희가 처음 사귀었던 작년 대학 축제. 우리 1년이 담겨있는 필름이 너무 예쁘죠?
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네네네네네 네네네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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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네.
잘 안 되는.
따라라란딴 딴따라란 따라라란딴 따란 딴딴딴딴딴.
나가서 이따가 집 가기 전에 픽업 먹자.
마지막 음식은 그 밀떡에다가 튀겨가지고 콩고물을 싹 묻혀가지고, 그게 또 콩고물이 진짜 고소하거든요. 내가 딱 해가지고 싹 먹으면서 그냥 싹 집어먹는.
먹어보셨나요?
먹어본 적은 없습니다.
먹어봐.
네, 근데 콩고물은 먹어봤지. 근데 콩고물은 진짜 실패가 없거든. 삼겹살에 콩고물 찍어 먹어보면 아는데, 이걸 싹 묻혀가지고 딱 해서 얘는 불어 먹으면 안 돼. 뜨거워도.
어때?
따봉!
저희 벌써 3병 마셨거든요. 살짝 알딸딸해요. 이거는 저희의 1주년을 의미하는 하트 1하트. 짠하고 싶어.
하나, 둘, 셋.
이거 진짜 맛있어. 이게 2,900원밖에 안 해요.
콩고물을 왕창 묻혀가지고 싹 해서 우와.
나 취했어요. 짜라란 짠.
여보, 집에 가야지.
<laughs> 저희 4병이나 마셨어요. 눈이 풀렸어요. 여기 아가씨도. 집나? 집에 가야지.